Limit h가 0 가까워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nh 마이너스 f의 a 마이너스 mh 뭐라고? N 플러스 m의 f prime a라며. 만약 여기가 플러스이면
플러스면 그게
여기가 n 빼기 m이야. 그랬다고 내가 지금. 그럼 해봅시다 내가 지금. 그럼 여기 확인 체크 44를 내가 다 풀어? 그대로 알파에 풀고 지금 해봅시다 그러면. 그래갖고 그대들 어제 어디 풀고 집에 갔음? 그러지. 나쁜 사람들 진짜 정말 쉬운 거 갖고만 내가 진짜. 또 내가 그랬거면 내가 또 지금 또 이 측은지심이 발동하여 내가 진짜 정말. 자, 그럼 합시다. 그럼 이거 1번 문제 보시면 우선 꼴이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여기는 h제곱이지. 그럼 h제곱이 h 바뀝니까 지금? 못 바뀌어. 그럼 어쩌라고 밑에서 h를 곱하고 내가 없던 걸 이말 원래 나누면 다시 하잖아 내가 지금. 그죠? 그럼 분모가 뭐로 바뀝니까? 곱했으니까 h제곱 된 거니까 그러면 꼴 맞고 됐잖아 지금. 그럼 이게 한 세팅 얘가 뭐라고 지금? F prime A고요. 옆에 거는 어쩌라고? 함수의 극한의 기본을 대입이니까 대입한다고 지금 얘가. 그러면 얼마 0이야. 둘이 지금 곱하라며. 그러니까 얼마 0이라고 했잖아 지금. 다시 설명해 다 할게 지금. 그럼 그대로 알파 풀어보고 내가 지금. 그럼 3번은 어떻게 먼저 만약에 공식을 못 외웠을 때 푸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렸지. 어쩌라고? 꼴을 맞추라며. 해봅시다 지금가. 그러면 먼저 그러니까 그대로 공식의 막강힘을 느끼라고 지금가. 그럼 만약에 공식 못 외웠어. 그럼 내가 진짜 고지고대 풀었다고 얘가 지금가. 자, 그럼 limit h 0 갔을 때, 자, 2h분의 우선 f의 a 플러스 h 하면 당근 뒤에 누가 나와야 돼? 아따, 꼴 많이 봐. 이거 있으면 마이너스 얘가 필요하다고 지금. 어디냐고 얘가 지금. 없잖아 지금. 그럼 없던 걸 빼주고 내가 다시 더해야지. 그래야 식이 원상 복구가 되니까. 그리고 뒤에 거 뭐 지금 마이너스 f의 a 마이너스 h 어때 지금가. 그리고 어떻게 극한을 찢으라고 필요한 만큼 찢으라고 지금. 그럼 2h분의 f의 a 플러스 h 빼기 fa 남겨놓고 다음에 limit h 0 갔을 때 2h분의 f의 a 마이너스 f의 a 빼기 h인데, 자, 우선 앞에 식은 놔두고 뒤에 식은 문제가 있어. 왜? 순서가 바뀌었어.
A 마이너스 H.
요 둘이 뭐 더하고 빼는 이 식이 바로 앞에 간단 말이야 지금가. 그럼 뒤로 갔잖아요. 하지 마. 뭐 어쩌라고 지금? 마이너스를 꺼내서 부를 바꾸자고 내가 지금. 그럼 여기 마이너스를 꺼내시면 얘가 마이너스고 얘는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 바뀐 거지 지금. 그래갖고 자리를 다시 예쁘게 세팅 맞춰주라고 지금 얘가. 그 뭐로 됩니까 지금? F에 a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a 바뀌었지. 이제 그리고 나서 보자고 지금 얘가. 이제 꼴 맞춥니다. 여기 꼴 맞아?
아니요.
안 맞지?
얘도 곱해줘야 돼요.
아니요. 얘는 그냥 빼면 돼, 빼면 돼 그냥 지금. 여기가 있잖아 지금. 여기 H고, 그럼 여기 2를 살짝 쿵 이렇게 앞으로 하면 되지 지금. 빼놓으면 되지 그냥. 곱하기 2 곱하기 H니까 얘가 지금. 그럼 여기 뒤쪽은 맞아 안 맞아?
얘도 안 맞잖아. 왜? 여기는 마이너스 1이야. 나는 그냥 이거라고 지금. 그러니까 뭐를 빼내 우선 지금 얘가. 그럼 거꾸로 다시 이 마이너스를 안으로 집어넣고 플러스 바꾸고 또 이 2를 밖으로 빼버리니까 지금. 됩니까 지금?
아, 저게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지금. 밖에 마이너스를 넣어버리고 2분의 1을 다시 밖으로 빼라고 이겁니다 지금 얘가. 그럼 이 세팅 여기까지가 뭡니까 지금? F prime A지 지금. 그럼 걔는 2분의 1 F prime A고 얘도 뭐잖아 세팅 맞잖아 지금. 얘도 F prime A인데 얼마 지금? 플러스 2분의 1의 F prime A라며 지금. 그거 하니까 뭐 어차피 F prime A지. 근데 문제에서 prime 얼마라고 지금? 2라며 했겠잖아 지금. 근데 봐봐. 꼴을 넣고 빼고 맞추고 귀찮지. 그래서 이거는 되도록이면 뭘 외우라고? 공식 쓰시라고요. 되도록이면 이거를 어떻게 공식 쓰실 건데 이거 해봐.
저거
그러니까 여기 h 앞에 계수가 얼마면 되냐? H 앞 계수가 1이지. 1 얼마? 마이너스 1이지. 빼라며. 그러니까 1에서 마이너스 계수를 지금 뺀다고. 그거에 f prime a라고 지금. 그럼 앞에가 얼마입니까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E F prime A.
또 안 본다. 꼴을 안 본다. 밑에 2가 있잖아. 우리 외운 건 h분이라고요 지금. 그러니까 처음부터 여기를 밖으로 꺼내라고 지금. 그러니까 여기까지 맞는데 앞에 누가 있다고 지금? 2분의 1이 있었다고 얘가 지금 얘가. 그럼 여기 약분 된 거지. 그러니까 f prime a 2만 남으신 거지. 그러니까 자 4번도 한 방에 한 번, 4번 어떻게? 4번도 여기 2를 밖으로 빼 얘가 지금. 그럼 공식 외운 거라고 지금 얘가. 계수가 플러스 3 플러스 1 빼래. 얼마? 2하고 f prime a인데 앞에 계수 얼마 지금? 얘가 있다고. 그래서 얘도 얼마 지금? 2라고. 됐습니까 지금? 자 우선 오늘 지금 설명 x까지 가보고 이거 지금 풀어봐 지금. 그러면 45번은 어떻게 볼까? 45번.
일단은 저거 그 FA 마이너스 EH 마이너스 FA 플러스 H하고 H분의 GH가
자 함수 보니까 누가 미분 가능하다고 지금? Fx만. 우선 gx를 몰라. 그러니까 우선 아까 여기 성희 말처럼 우선 잘 찢어봐. H분의 f에 a-2h f에 이거 하고 플러스 limit h 정갈 때 h분의 gh 찢어. 근데 걔가 얼마라고 지금? 2가 나왔대. 근데 여기 아까 우리 계속 하고 있잖아 얘가 지금 얘가. 얘 뭐라고 지금? 얘는 얼마 그러면 해봐 지금. 계수가 마이너스 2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3하고 f prime a죠. 거기에 플러스 limit h 정갈 때 h분의 gh 얘가 얼마 지금? 2가 나왔대. 근데 문제에서 f prime a 얘가 얼마라고 지금?
그럼 곱하면 9, 넘기면 마이너스 9, 빼니까 얼마? 끝. 나왔잖아, 답. 이거라며. 나왔잖아, 끝났잖아, 끝. 됐지? 우선 H 보고 X까지 가고 X 가고. X까지 가야 된다고 했습니까? 해봤으니까 지금. 자, 그러면 X로 있는 미분계수를 맞추는 방법입니다. 오히려 X가 이게 좀 까다로워 계십니까? 그럼 잘 테니까. 왜냐면 H 영감 상관없는데 얘는 그 문제라니까 지금. 자, 그러면 이거 풀 때 빨리 그럼 F prime A 구하는 미분계수 X일 때 말해봐 지금. 뭐라고 지금? limit A, X가 미안, X가 A 가까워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FA라고. 제발 제발 이거 정말 정말 진짜 강조해. 쓰면서 이거 진짜로 꼴을 외우라고. 그러면 1번 봐, 1번 맞으면 안 맞아 했잖아 이거. 하라 했잖아 이거 지금. 맞아 안 맞아? 안 맞았다고 얘가 지금. 여기는 3차야. 요 3차가 1차 1차 바뀌어 지금? 못 바뀌어. 그럼 내가 아래에서 어떻게 돼서?
빼야 돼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를 곱해 하재. 그럼 없더라 말 나눴다니까 다시 거꾸로 없애서 할 거잖아 내가 지금. 그러면 분모가 뭐가 곱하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1 나오지. 그러니까 곱셈 공식도 못 외우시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지금. 좀 들어 힘들어 들어 지금. 이게 바뀔 거라니까 지금. 그러니까 꼴이 바꾸면 이제 3차의 함수값에서 1의 함수값을 뺄 꼴이랍니까 내가 지금. 거기에다가 지금 뭐가 남았다고 지금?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남았어요 지금. 그러면 이거 요 세팅 이거 뭐다 세팅이 뭐라고 지금? F prime 얘는 이제 1이잖아 1.
1.
1로 간 다음에 지금 원래 여기 그러니까 a가 2, 1이라면 1. 그러니까 얘는 f prime 1이고 옆에 거의 함수의 극한의 기본 대는이가 얼마 지금? 3 나왔어. 그래서 은 곱하기 얼마 지금? 9 나왔다고 9. 됐지? 그래서 지웁니다. 꼭 외우시고 그러면 2번은 어떻게 2번은 그러면 여기다 할게.
2번은 합차 만남.
그러면 x-를 하고 이걸 찢으실 거다 이거지. 잔다 잔다 찌까 잔다 이거라면 지금. 그럼 자 세팅 어디가 한 세팅 이거라면 지금. 그럼 걔가 뭔데 지금 얘가 f prime 1이고 옆에 거 뭐 지금 대입이니까 그러니까 대입이니까 2분의 1이거지 지금. 얘 내가 곱하기 아니라니까 내는 내가 뺀 거라고 연습을 해가지고 가십니까? 그럼 prime 1이 3이니까 얼마라 가십니까 지금? 2분 3이라고 해가십니까 지금? 됐지? 드디어 나와. 마의 문제 3번. 시험 잘 나와. 마의 문제 3번이야. 3번이야 이제 마의 문제야. 자 다시 볼게. limit x가 1 가까워질 때 x 마이너스 1분의 x제곱 f1 빼기 fx제곱이네요. 자 우선 봅시다. 원래 x의 함수가 fx가 보여야 돼. 그리고 1의 함수가 f1이 보여야 돼. 없어. 얘 제곱이야. 그리고도 1의 앞에가 x제곱이 붙어있어. 어쩌면 좋아. 우선은 밥 어쩌면 좋아. 얘는 내가 못 써먹어. 아니 얘는 못 써먹어. 얘가 붙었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우선 세팅이
저거를 수로 바꿔요.
어떻게 수로 바꿔요? 우선 세팅 맞추려면 여기 앞에가 없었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지금?
X 마이너스 1 제곱.
우선 여기가 마이너스 쓰니까 눈치껏 나는 거꾸로 뭐 지금 F2를 더한 다음에 이 F2를 빼는 식 한번 적어 볼게요.
플러스
이겁니까 지금.
네.
자, 해봅시다. 이거 지금. 그래갖고 자, 어떻게 꼴을 잘 맞춰봐. limit 그러면 x가 1 가까워질 때 그럼 x 마이너스 1인데 우선 f의 x제곱이 마이너스래. 근데 마이너스 묶어낼 거야. 그러면 여기 플러스 f1이 마이너스 f1로 바뀌는 거지. 그럼 누구만 남아 지금? 둘이만 남아. 근데 두 항의 공통인수가 보여. 누가? F1이 공통인수야. 그럼 F1로 묶어내. 그 뭐 남아 지금? x제곱 마이너스 1 남았어. 그리고 어떻게? 자, 조금 줄일게. 여기 옮기게. 잘근잘근 잘 찢으라고 얘가 지금. 그럼 찢어버려 뭐. limit x가 1 가까워질 때 x 마이너스 1분의 그 마이너스에 그러면 얘는 fx, 아 잠깐만 찢었으니까 아 그래도 필요할 거나 음수니까 이거 얘 있고요. 그럼 플러스의 limit x1 가까워질 때 요거 분의 f1에다가 요거 남았잖아요 지금 얘가. 이제 합시다. 자, 그럼 나 이 마이너스 너무 귀찮아. 밖으로 뺄게. 그 다음에 x제곱 안 맞는데? 그럼 어쩌라고면 얘를 곱하면 다시 여기다가 x 플러스 1을 곱해야잖아 내가 지금.
아래다가
그 다음 이쪽은
이쪽은 저것도 x 플러스 x 마이너스 1 분해가
그렇죠. 인수분해가 되죠 지금. 그리고 여기 가면 이렇게 되시겠죠. 이제 맞춥니다. 드디어 맞춥니다. 그럼 이렇게 하니까 요렇게가 한 세팅이 나오시는 거 아닙니까?
예.
뭐라고? F prime 1이야. 나왔어. 그 다음에 옆에 거는 함수의 극한의 기본 능이가 얼마? 2인데 뭐에 지금? 마이너스 2라고. 얘 앞에 있었으니까 얘가 지금. 그 다음에 아까 얘는 그래 약분시킨 다음에 얘가 지금 옆에 거는 함수의 극한 기본 대입이야. 설마 F1 F prime 2라고 지금? 이런 상수야 지금 얘가. 그러니까 얘는 뭐 그냥 2F1 얘는 그대로 나와. 세팅이 아니라고 얘가 지금. 그냥 값만 대입해. 나 제곱 쓰니까 아까 F prime 얼마라고 얘가 지금 문제에서.
prime 1 3이요.
F1은요? 2였습니까 지금? 그러면 마이너스 6 플러스 4 그래서 얼마 지금? 마이너스 2라고. 이게 최고봉이야. X에서 제일 어렵다고 얘가 지금. 이걸 맞춰야 돼 얘가 지금.
예.
그러니까 우선 듣고 이를 풀어한다고 지금 얘가. 오늘은 미분계수를 맞출 줄 안다고 얘가 지금 얘가. 그러면 4번 마지막 번 해볼게요. 4번이요. 자, 요 4번은 딱 본 순간 희한하네. 뭐가 희한해 보니까. 원래 X 그거 fx 함수가 분자가잖아 지금. 얘 거꾸로 돼 있구만 지금. 그럼 그대를 잘하는 방법 뭐 하면 돼? 잘 하시는 방법. 자리 분자 분모를 뒤집어야 돼.
네.
아니요 강아지. 아니 아직 꼴 안 맞아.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원래 내 거는 얘가 있으면 이 F 함수 값이 분자가 아닌다고 얘가 지금. 나 바뀌었다고 지금 얘가. 그러니까 분자 분모를 바꿔 한다고 지금.
네.
진수에서 했잖아. 뭐 하시라고? 번분수시라고 번분수. 번분수 취하시라고.
이렇게 취하시라고. 어? 되십니까 지금? 번분수라고. 그래야 이제 나온다고 얘가 지금. 됩니까? 그럼 이제 세팅 맞추면 되지. 이제 맞춰봐. 1이고. 근데 여기는 보니까 뭐예요 지금? 얘는 x고 내 세제곱이고 나는 이 3차를 x1차 바꿀 수 있지? 뭐 하면 돼? 인수분해. 그럼 x-1 하고 여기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그럼 여기는 fx 빼기 f1이지. 자, 그럼 어디까지만 한 세팅? 이렇게 보면 여기만 한 세팅이지. 그럼 걔가 현재 어디 갔다고 얘가 지금? 분모에서 얘가 지금. 그러니까 우선 분자 얼마죠? 분자 어차피 1이야. 여기 뭐라고 지금? f prime 1이야. 얘는 뭐 지금? 분해 분해 분해야 지금. 결국 얘가 어디로 가 지금? 분자로 가. 얼마 지금? 3으로 가. 대박이니까 지금 얘가. 됐지? 아까 얘 prime 얼마라고 지금? 그러니까 얼마 지금? 1 나왔다고. 되지? 우리 한국 탓이지 지금. 탓이지 지금. 자, 그래. 1인 유튜버 해라. 유튜버 진짜. 돈 많이 벌더라 진짜. 자, 미분 가능 함수 fx 때문에 지금 실수 x, y에 대해서 자, 일자 맞아야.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일자마자 무슨 식? 항등식. 그러니까 요 식이 항상 성립한대. 근데 미분이 다 가능하대. 그리고 주어진 게 prime 0값이 4 나왔대. 그리고 prime 2 값이 거래가 지금 얘가. 그럼 또 세팅이야 세팅. 뭔 세팅? 그대로 f prime a를 구하는 식 뭐라고 지금? limit h가 0 가까워질 때 h분의 f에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라며. 나는 그 자리에 누가 있다? 이 자리에 2가, 여기 2가 있다고. 2가. 그럼 2로 바꾸라고. 2가 누구라고 지금? A라고. 그 2 바꾸라고. 여기 바꾸라고. 그러니까 기본 공식 외우라고. 얘를 구하라 이 말이야 내가 지금. 근데 요 식이 항상 성립한대. 항등식이야. 그럼 항등식에서 미정계수 푸는 방법 몇 가지? 두 가지. 뭐 계수비교법, 수대법. 그러면 내 맘이야. 내 마음대로 문자를 바꾸라고 이거 지금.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거 내가 x 대신에 2로, y 대신에 h, x 대신에 2, y 대신에 h 바꿔봐. 바꿔보면 요 식이 나올 거야. 얘가 보일 건데 아마. 얘가 보이실 건데. 어? 봐봐. 해봐봐. 여기가 f의 2 플러스 h, 얘가 뭐 f의 2 플러스 fh인데 f의 2 플러스 h 빼기 f2, 얘가 얼마 지금? fh야. 아, 그러니까 여기 항 두 개짜리가 뭐로 바뀌냐 지금? fh야. 바꿔놔. 그러니까 limit h0 가까워질 때 h는 뭐 지금? 여기가 fh라고. 됐지? 자, 근데 이거 그대들 많이 봤던 미분계수 거랑 세팅 맞아?
어떻게 하지? 그럼 세팅이잖아. H 말고 또 limit. 자, prime A 구할 때요. 자, x가 A 가까워질 때는 뭐 지금? x-a분의 fx -fa라며. 요거 써먹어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여기다가 0을 뺀다 해서 식이 바뀝니까? 내가 지금? 그럼 여기다가 f0을 적을 수가 있는데 그럼 그 값이 안 바뀌려면 f0이 0 나왔을 거 아니야, 내가 지금. 그러니까 그들이 함수가 하나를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아까 이게 항등식이야. 내 마음대로 식을 넣고 뺄 거라며 할 거라며 지금. 그러니까 이번에는 x도 0, y도 0, x도 0, y 0 넣어 얘가 지금. 그러면 좌변보다 좌변은 어차피 0당 0, 0이지. 우변도 f0 더하기 f0 이거 이항하면 사라지지. 아, 그러니까 f0이 얼마다 지금? 0이야. 그러니까 내가 그냥 세팅을 맞춰. 내가 여기다가 0을 뺀다 해서 식이 바뀌냐고 지금. 내가 여기다가 f0을 쓴다 해서 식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럼 이게 세팅이구만. 단지 문자가 x가 아니고 h 왔을 뿐이라고 얘가 지금. 이게 뭔데 그러면?
A
f prime 이거잖아. 그잖아 지금. 근데 걔 얼마라고 사람에 4. 끝났어. 다 끝났어.
아, 그럼 F prime 4예요.
끝났어 얘가 지금. 이게 이름하여 1차 함수일 때가 지금 1차 함수를 미분하면 상수함수 됩니까 지금? 이걸 지금. 그리고 그대로 조금 더 미분 익숙해지면 내가 편미분도 알려줄게요 지금. 지금 이렇게 풀어. 아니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 지금. 한 방, 한 큐 끝내거든 지금. 지금 이렇게 풀어 지금. 이렇게 하시라고 지금. 하나 더 풀어드릴까 지금. 왜냐면 이건 내신 킬러니까 진짜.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까 지금. 그러면 67까지 안 갈라니까 지금. 잠깐만 한 번 더 풀어드리겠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오늘 목적. 오늘은 두 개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꼴 맞추는 거랑, 아, 세 개구나. 그 아래 들으니까 사이값 정리 활용하고 꼴 맞추는 거 이거야. 이 문제가 지금. 자, 하자고 얘가 지금 또 나오잖아. 모든 실수 x, y에 대해 얘가 성립해 만족한 다음에 무슨 식이라고? 항등식. 내 맘대로 넣고 뭐 하시라고 얘가 지금 얘가. 근데 문제에서 f0 값하고 f prime 2 구하라며 지금. 그럼 먼저 f0 값은 구하기 쉽지? 어쩌라고 전부 다 0, 0, 0, 0 넣으라니까 지금 얘가. 그럼 넣어봐. 우선 내가 시다 0을 대입한 다음에 얘가 지금. 그러면 f0은 f0 더하기 f0 더하기 1이야. 이거 이항하면 사라지지? 아, 그러니까 f0 얼마 지금? 하나 구했어. 자, 두 번째. 자, f prime 2를 구하는 식을 h를 사용해서 해봐봐. limit h가 0 가까워질 때 h분의 f의 2 플러스 h 마이너스 f2라고. 그럼 내가 이 분자식을 간단히 할 수 있는 식을 끌어내라고. 걔가 어디 있다고 지금? 위에 있다고 지금. 그럼 어떻게 하라고 여기다가 하시려면 x가 2, h, y가 h, x가 2, y가 h. 그럼 해봐 지금. 먼저 칠게요. 그럼 f의 2 플러스 h 느와 f의 2 플러스 fh 플러스 2라며 지금. 그럼 이항 시켜봐. 그럼 f의 2 플러스 h 빼기 f 이거라고 지금. fh 플러스 1이래. 그러니까 저기 분자를 바꾸라고 어떻게?
F에 h 플러스 1로 바꿔주라 이거 지금. 했어. 이제 여기서 꼴을 잘 맞추냐 못 맞추냐 그 능력 차이야. 그 차이가 아니라 지금. 그럼 보시면 아까 했잖아. 우리 맞춰봤잖아 지금. 꼴에서 뭐냐, 만약 문자가 x였다면 x가 0 가까워지니까 밑에 분모에 x 빼기 0이 필요하지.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가 요걸 썼다고 해서 식이 바뀌냐고 이겁니까 지금. 그러면 우선 h 함수값 fh가 보였어. 그럼 분자 뭐가 돼? f0 값이 보여야 되십니까? 그리고 빼야 한다고 얘가 지금. 그럼 내가 이 플러스 1이라는 거를 요거 플러스 1을 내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를 바꿔 됩니까? 안 됩니까? 되잖아 지금 얘가. 근데 아까 너희 구했잖아 지금. 아까 f0 값이 마이너스라며 지금 얘가. 그러니까 내가 저 마이너스 1 대신에 뭐로 바꿔 이거 지금? 뭐로 바뀌어?
F0.
로 바꿔줘라 이거 지금 얘가. 결국은 이거 뭐라고 얘가? 결국은 f prime 0이라고 얘가 지금 얘가. 됐습니까 지금? 안 끝났어. 어떡하지? 몰라. 아는 건 f prime 4가 1이래. 그러니까 문제를 한번 더 풀어야 돼 지금.
F prime 0 다시 H를 해야
아니요. f prime 4를 구하시 더 필요하십니까 지금? 그래서 세 번째 지금. 그래서 제가 풀어된 거라고 지금. 그러면 f prime 4를 구하시 뭡니까? limit h 0 가까워질 때 h분의 f의 뭐 지금 4 플러스 h 빼기 f4제. 자, 이제 빨리 한 방에 저 분자 빨리 정리해. 분자 정리해봐. 분자 빨리 정리해봐. 분자. 아까 해봤잖아 지금 이가.
이것도 H 플러스
그럼 FH 플러스 2잖아 이가 지금. 그럼 이상하지 않아? 아까 나왔던 식하고 가끔만 지금 이가. 그러니까 어차피 요 말이 뭐 지금 F prime 2야. 걔랑 얘랑 같으라며. 그러니까 얼마 지금? 1이지. 끝났지. 그래서 얘도 1이라고 1.